오늘의 말씀 신명기 이십구 장의 말씀입니다. 모압 땅에서 세우신 하나님의 언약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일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호렙에서 이스라엘 자손과 세우신 언약 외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여 모압 땅에서 그들과 세우신 언약의 말씀은 이러하니라. 호렙에서 이스라엘 자손과 세우신 언약, 그건 호렙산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을 때 처음 언약의 말씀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모압 땅에서 그들과 세우신 언약, 그건 이러하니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 땅에 있거든요. 요단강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가나안 땅을 향한 준비를 하고 있는 것이 오늘 말씀의 배경입니다. 그래서 호렙산에 맺었던 그 언약을 기억하고 그 언약 외에 모압 땅에서 새로운 언약, 그들과 더불어 새로운 약속을 하고 있는 말씀이 오늘 본문에 있는 이야기죠. 언약이라고 하는 말, 베리트라고 하는데 이거는 성경 속에 아주 독특한 말입니다. 이 그냥 약속이 아니라 언약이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과 이건 지키지 않으면 안 되는 약속을 말하는데 그 약속을 누가 지키고 있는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언약을 맺어주시는 이야기가 성경 속에 가르쳐준 말씀입니다. 언약이라고 하는 말, 그런 말 자체의 뜻은 자른다, 쪼갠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자른다, 쪼갠다고 하는 말은 유대인의 풍습 속에, 중동의 풍습 속에 약속을 할 때는 동물들을 갖다 놓고 이것을 쪼개면서 약속을 합니다. 우리, 우리 한국의 문화로 말하면 애끼손가락을 걸면서 약속을 하는 것처럼 어, 동물을 쪼개면서 약속을 하는데 그것은 어떤 의미가 있느냐면 우리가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이 동물처럼 쪼개질 것이다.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는 거죠. 즉 약속은 지키면 좋고 안 되면 그만 이런 게 아니라 이것은 우리의 죽음을, 목숨을 담보한 약속이다. 그런 의미가 언약이라는 말 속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백성들과 더불어 그런 언약을 맺어주셨다고 하는 말씀을 꼭 지켜야 된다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아니, 가나안 땅이 어떠하게 하나님께서 이런 약속을 하라고 말씀하시고 그런 약속을 맺어주시는가 하는 이야기는 우리가 일 절 읽었는데 십팔 절과 십구 절 말씀을 먼저 읽어봅시다. 십팔 절과 십구 절.
읽어볼까요? 십팔 절과 십구 절 시작. 너희 중에 남자나 여자나 가족이나 지파나 오늘 그 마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떠나서 그 모든 민족의 신들에게 가서 섬길까 염려하며 독초와 쑥의 뿌리가 너희 중에 생겨서 이 저주의 말을 듣고도 심중에 스스로 복을 빌어 이르기를 내가 내 마음이 완악하여 젖은 것과 마른 것이 멸망할지라도 내게는 평안이 있을까 할까 함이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가서 살게 될 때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버리고 가증한 것과 목석과 은금의 우상을 보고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살까 염려한다. 그런 말씀입니다. 여기 그들이 오늘 그의 마음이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떠나 그 모든 민족의 신들에게 가서 섬길까 염려하며 독초와 쑥의 뿌리가 너희 중에 생겨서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생겨서 가나안 땅에 살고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독초와 쑥의 뿌리가 생겨서 하나님을 잃어버릴까 염려하는 말씀이죠. 독초와 쑥의 뿌리가 무슨 말인가요? 이게 번식력이 강하고 우리 밭에 뜯어도 뜯어도 또 나는 풀을 뭐라고 합니까? 무슨 풀이 그런 풀이 있어요? 뜯어도 뽑아도 뽑아도 또 풀이 나는 이런 것들. 아마 한국적인 표현으로만은 찐득이 같은 뭐 이런 표현이 되어야 더 적절한 표현이 아니겠는가 생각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살면 그 가나안의 풍속을 쫓아서 말하는 것이 말대로 따라가지 아니하고 버리라 그래도 버리질 못하고 떼어서 살아가라 그래도 떼질 못하는 그런 일들이 있게 될 것이다. 심지어는 십구 절에는 저주의 말을 듣고도 심중에 스스로 복을 빌어 이르기를 내가 내 마음이 완악하여 젖은 것과 마른 것이 멸망할지라도 내게는 평안이 있으리라 할까 함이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저주하는 말을 들어도 그것을 전혀 괴nom치 아니하고 스스로를 격려하면서 나는 잘 될 거다, 나는 평안할 거다, 나는 형통할 거다, 그렇게 부끄러운 줄 모르고 살아가게 될 거다. 그런 얘기가 이 말씀 속에 있는 거예요. 젖은 것과 마른 것이 멸망할지라도 젖은 것과 마른 것이라고 하는 것은 종교성이 풍성한 사람이나 종교성이 마른 사람이나 그런 것들이 다 멸망할지라도 내게는 아무 일도 없을 것이라고 스스로를 그렇게 생각하며 살아가는, 부끄러운 일을 만나도 부끄러운 줄 모르고 살아가는 그런 일이 있을까 염려한다 하는 얘기가 이 말씀 속에 담겨져 있는 배경입니다. 그래서 언약을 맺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언약이 시작하면서 어떤 말씀을 하고 있는가? 다시 이 절로 돌아가 봅시다. 이 절부터 사 절까지 있는 말씀 시작. 모세가 온 이스라엘을 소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너희의 목전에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에 행하신 모든 일을 너희가 보았나니 곧 그 큰 시험과 이적과 큰 기사를 네 눈으로 보았느니라. 그러나 깨닫는 마음과 보는 눈과 듣는 귀는 오늘까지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셨느니라. 이게 무슨 말이에요? 여기 성경 속에 기록되어져 있는 말씀, 그들이 본 것이 뭔가 하나님의 기사와 이적을 보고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너희가 다 보았지만 그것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이라고 하는 것을 잘 잃어버리고 잘 깨닫지 못하고 보면서도 그것을 마음에 새기지 못하고 잃어버리고 살아가는 그런 일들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오 절에는 주께서 사십 년 동안 너희를 광야에서 이어 인도하셨거니와 너희 몸에 못이 낡아지지 아니하였고 너희 발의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였으며 너희에게 떡도 먹지 못하며 포도주나 독주도 마시지 못하게 하셨으면 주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신 줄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사십 년 동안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어떻게 인도해 주셨는가? 여기 표현 가운데 너희 몸이 낡아지지 아니하였고, 아니 옷이 낡아지지 아니하였고 발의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였다고 하는 말을 문자적으로만 보면 이게 안 되는 거죠. 아, 사십 년 동안 단벌 신사로 살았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말입니다. 한 켤레 신발 갖고 살았다. 이거는 성경을 문자적으로 보는 것이고, 이 말씀의 의미는 우리가 사십 년 동안 옷 걱정하지 아니하고 신발 걱정하지 아니하고 너희가 하나님의 은혜로 살지 않았는가, 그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너에게 떡도 먹지 못하고 포도주도 마시지 못하게 하셨으면 금식하며 살았다, 그런 얘기가 아니라 순간순간을 하나님의 은혜로 만나와 메추라기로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것으로 너희가 살지 않았는가 하는 얘기를 말씀이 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어떤 일을 베풀어 주셨는가 하는 얘기 옳습니다. 뿐만 아니라 칠 절에 너희가 이곳에 올 때 헤스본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이 우리를 싸우러 나왔지만 우리가 그들을 치고 그 땅을 정복하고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의 반 지파에게 기업을 주었나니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즉 하나님의 베푸신 은혜를 잊어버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 행하면 광야에서 하나님이 너희들을 도우시고 너희를 이끄시고, 뿐만 아니라 승리하며 전쟁을 이기며 살게 해주신 것처럼 그렇게 살게 해주시겠다. 하나님의 약속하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늘 우리의 삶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 가운데 이기게 하여 주신 것처럼 우리의 삶을 이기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기게 하신 하나님. 십 절 오늘 너희 곧 너희의 수령과 너희 지파와 너희 장로들과 너희 지도자들과 이스라엘 모든 남자와 너희 유아들과 너희 아내와 또 네 진중에 있는 객과 너를 위하여 나무 패는 자들로부터 물 깃는 자까지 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서 있는 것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에 참여하며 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하시는 맹세에 참여하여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신 대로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대로 오늘 너를 세워 자기 백성을 삼으시고 그가 친히 네 하나님이 되시려 함이니라. 아멘. 여기 무슨 말씀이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 모든 약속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대로 오늘 내가 너희들과 함께 약속하고 있다. 누가 더 간절한 마음으로 지금 안타까워합니까? 십사 절에 보니까 내가 이 언약과 맹세를 너희 안에만 세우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우리와 함께 여기는 여기 서 있는 자와 오늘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한 자들까지, 다음 세대까지, 지금 나와 여러분뿐만 아니라 우리가 지금 만나지 못하고 보이지 않는 그 백성들까지 생각하면서 언약을 세우시겠다고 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 속에 우리가 무엇을 경험하고 고백할 수 있어야 되느냐면, 자식들을 바라보며 자식들의 문제를 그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부모가 더 안타까워하는 그 마음이 오늘 성경 속에 기록이 되어져 있는 겁니다. 우리는 성경 속에 하나님의 계명이라는 말씀 보면은 마치 하나님의 복 주시기를 인색하셔서 무슨 덫을 만들어 놓은 것처럼, 그래서 이것 이것 해라 저것 해라 조건을 만들어서 하나님이 마치 복 주시기를 상당히 에, 주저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성경을 보지 않습니까? 그럴 때가 참 많이 있죠. 성경에 뭐 하라는 것도 많고 하지 말라고 하는 것도 많고 이걸 해야 된다고 말씀하실 때가 많이 있으니까 말이죠. 그러나 오늘 성경에 있는 얘기는 그런 얘기가 아니죠. 뭘 주고 싶은데 받을 준비가 돼 있어야 주지. 지금 이십팔 장에 무슨 말씀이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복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하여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데 받을 준비가 돼 있어야 복을 받지. 같은 칼이라도 칼을 잘 쓰는 사람들에게는 그 칼이 여러 가지 일들을 하지만 칼을 못 쓰는 사람에게는 살인의 도구가 되는 거 아닙니까? 오늘 성경에 담겨져 있는 말씀의 의미는 그런 의미예요. 언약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 그래서 하나님께서 스스로 자기를 백성들과 매는, 지키면 되고 좋고 안 지켜는 그만이다, 그래버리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어떻게 하든지 꼭 지켜가도록 그들의 백성들을 하나님의 손 안에 붙들고 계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오늘 성경 속에 기록이 되어져 있는 것입니다. 당신을 스스로 매이신다, 그런 말씀이에요. 구원의 언약이 바로 그러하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여호와는 나의 목자 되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가 안 되실까 봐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우리가 양되어 살지 못하는 게 문제인 것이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이 복 주지 않으실까 봐 걱정할 것은 아무것도 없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은총 안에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마음의 준비, 부끄러운 것을 봐도 부끄러운 줄 모르고 잘못된 것을 봐도 잘못한 줄 모르고 깨닫는 것 보면서도 보지 못한 자처럼, 자들처럼 살아가는 그것은, 그런 모습에 대한 안타까움이 오늘 성경 속에 담겨 있음을 기억하고, 특별히 이십팔 장의 말씀에서 이어서 주시는 말씀, 이십팔 장 복 주시기를 원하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서 언약을 세워서 그 복의 백성 되기를 원하시는, 그 복 안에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간절한 소원이 우리 가운데 있음을 기억하고, 오늘도 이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복된 하루, 이 한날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복 주시길 원하신 하나님인 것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고 당신을, 당신을 언약으로 매어서 내가 이런 백, 내가 이런 사람이라고 이런 자라고 이야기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은혜로 받고 사랑으로 받아서 말씀을 지켜 살아가는 그런 자의 삶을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이 기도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라며, 특별히 어저께 수술한 이현옥 권사님 잘 치료되게 하시고 잘 아물어서 회복될 수 있도록 담석 수술을 하셨는데 돌을 세 개를 꺼냈다고 합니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 우리 그 밖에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시며 우리 김기한 전도사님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 여기 정영옥 교우님, 박상덕 천인희 교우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벽을 깨워 주께로 달려나오게 하시고 주와 더불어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드립니다. 복 주시기를 원하신 하나님, 스스로 언약으로 우리에게 매어 주시어서 우리와 더불어 함께 하시고 동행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하여 주셨사오니 오늘도 하나님의 백성들을 돌보주고 계시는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이 세상 험한 세상을 살아가지만 여러 가지 일들이 우리들의 마음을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눈물나게 할 때가 많고 한숨 쉬게 할 때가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내 편 되심을 기억하며 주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믿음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주님이여 간절히 바라옵고도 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환난도 곤고도 박해도 기근도 적신도 위험도 칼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어낼 수 없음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 가운데 노래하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삶이 되도록 은혜 나리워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병상에 누워있는 믿음의 가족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있는 자리마다 동행하여 주시기를 원하오니 그들의 삶의 모든 자리 속에 치유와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하며 상한 마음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그들의 눈물을 닦아 주시옵시고 그들이 살아가는 삶의 자리 속에 주의 평강과 위로가 넘쳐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흩어지는 믿음의 권속들 어느 곳에 있든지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눈동자같이 살펴주시옵시고 그들의 삶의 자리 속에 우로부터 내리신 하나님의 신령한 은혜가 풍성한 삶이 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의 귀한 일터를 찾는 자에게 은혜를 나누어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좋은 일, 복된 일을 경험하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강한 손과 편팔과 큰 위엄과 이적과 기사로 백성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주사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해 주셨던 것처럼 오늘도 한 세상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하실 때 하나님의 선한 돌보심으로 강한 손과 편팔로 저들의 삶을 인도하사 하나님의 허락하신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승리의 삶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간대마다 보호하시고 위태한 일 면하게 하시되 모든 병상에서 누워있는 자들을 일으켜 주시옵소서. 군문에 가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경험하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학습하는 자들, 일터에 나가는 모든 자들 속에 하나님의 강한 손과 편팔로 그들의 삶을 붙들어 인도하시고 지혜를 더하시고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강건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새벽을 깨워 주께로 달려나온 주의 백성들 위로할 자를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깨달아야 될 자를 깨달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이 일으킴을 얻을 자들이 일으킴을 얻는 이 새벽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드려진 예물을 축복해 주시고 예물 속에 담겨지는 간절한 기도를 기억하여 주사 크고 비밀한 일을 보게 하시옵시고 하나님의 능한 손을 경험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과 역사가 이제와 같이 영원히 함께해 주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